아침 저녁으로는 서늘하고 낮에는 햇살이 따갑고 이런 환절기 날씨에 뭐 입을지 고민되시죠? 특히 요즘 같은 계절엔 옷차림 하나에도 신경이 더 쓰입니다. 자칫 얇게 입으면 춥고 두껍게 입으면 덥고 그럴 때 작은 아이템 하나만 잘 활용해도 우리의 패션이 훨씬 세련돼 보일 수 있습니다. 바로 스카프입니다. 오늘은 중년 여성에게 꼭 맞는 환절기 스카프 활용법에 대해 편안하게 그러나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스카프 하면 단순히 멋내기용으로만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사실 스카프는 체온 유지, 얼굴빛 보정, 스타일 완성. 이 세 가지 기능을 모두 갖춘 만능 아이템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선선할 때 목에 스카프 하나만 두르면 체온을 지킬 수 있고 밋밋한 옷차림에도 컬러 하나로 생기가 살아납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얼굴빛이 조금 칙칙해지기 쉬운데요. 이럴 땐 스카프 컬러를 잘 고르기만 해도 피부톤이 환해지고 얼굴이 훨씬 생기 있고 밝아 보이게 됩니다. 스카프 하나가 단순한 천조각이 아니라 몸도 지켜주고 얼굴빛도 살려주고 스타일까지 완성해주는 작은 비밀 무기인 셈이죠. 스카프를 고를 때 가장 먼저 봐야 할 건 소재입니다. 봄과 가을에는 무엇보다 실크 스카프가 활용도가 높습니다. 가볍고 부드럽게 흘러내리는 실루엣이 우아함을 극대화해주고 어떤 옷차림에도 고급스러운 포인트가 되어줍니다. 조금 더 쌀쌀해지는 계절에는 울이나 캐시미어 소재가 제격입니다. 보온성이 뛰어나 따뜻할 뿐만 아니라 질감 자체가 주는 포근함 덕분에 계절감이 살아나죠. 그리고 여름 끝자락이나 초가을 같은 시기엔 린넨이나 코튼 소재가 잘 어울립니다. 통기성이 좋아 답답하지 않고 캐주얼한 느낌까지 더해주어 자연스럽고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소재별 관리법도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실크는 세탁 후 절대 강한 탈수를 하면 안 되고 울 소재는 통풍이 잘 되는 곳에 걸어두어야 곰팡이를 막고 형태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관리만 잘해도 스카프는 몇 년이고 새 옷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카프는 하나만 잘 매도 얼굴형이 달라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사실 스카프는 단순히 보온을 위한 액세서리가 아니라 얼굴형을 보완하고 이미지를 바꿔주는 중요한 패션 아이템이죠. 먼저 둥근 얼굴형부터 살펴볼까요? 둥근 얼굴은 가로로 넓어 보이기 때문에 세로 라인을 강조하는 것이 좋아요. 얇고 긴 스카프를 목에 가볍게 걸쳐 길게 늘어뜨리면 자연스럽게 시선이 아래로 흐르면서 얼굴이 더 갸름해 보입니다.
마치 얼굴 전체가 길어지고 슬림해지는 착시 효과가 생기는 거죠. 반대로 긴 얼굴형은 어떨까요? 긴 얼굴은 이미 세로로 길게 늘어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볼륨을 주는 연출이 필요합니다. 스카프를 목에 풍성하게 감아주거나 매듭을 크게 묶어 포인트를 주면 좋아요. 이렇게 하면 얼굴선을 부드럽게 감싸주면서 전체적인 인상이 한결 따뜻하고 편안해집니다. 마른 얼굴형을 가진 분들에게 특히 잘 어울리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각진 얼굴형을 보겠습니다. 각진 얼굴은 턱선이나 광대처럼 선이 뚜렷해서 다소 강해 보일 수 있는데요. 이럴 때는 스카프를 사선으로 드리워주는 것이 좋습니다. 사선으로 흐르는 스카프의 라인이 각진 부분을 부드럽게 덮어주면서 여성스럽고 우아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강한 인상을 완화하고 얼굴이 한층 조화롭게 보이게 하는 방법이죠. 결국 스카프는 단순한 패션 소품이 아니라 얼굴형을 교정해주는 작은 마법 같은 도구입니다. 사진을 찍을 때 중요한 미팅이나 면접 자리에서 혹은 특별히 차려입어야 하는 날, 자신의 얼굴형에 맞는 스카프 연출만 알면 누구든 성형 없이도 이미지 변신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거울 앞에서 한번 시도해보세요. 둥근 얼굴은 길게, 긴 얼굴은 풍성하게, 각진 얼굴은 사선으로. 이 간단한 법칙만 기억해도 매일의 스타일이 훨씬 세련되고 조화롭게 변할 수 있을 겁니다. 스카프는 얼굴형만큼이나 체형을 보완하는 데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옷차림이 아무리 단정해도 체형에 맞지 않는 스카프를 고르면 어딘가 어색해 보일 수 있죠. 반대로 자신의 체형에 맞는 스카프를 선택하면 전체적인 균형이 맞아 보이면서 스타일이 훨씬 세련되게 살아납니다. 먼저 상체가 통통한 분들부터 살펴볼까요? 이런 경우에는 밝은 컬러보다는 어두운 톤의 스카프가 효과적입니다. 스카프를 목선에 가볍게 감싸주면 시선이 자연스럽게 위로 모이지 않고 분산되면서 상체가 훨씬 슬림해 보이는 착시 효과를 주죠. 특히 블랙이나 네이비, 차콜 같은 컬러는 안정감을 주면서 체형 보완에 탁월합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마른 체형은 어떨까요? 몸이 전체적으로 가늘고 볼륨감이 부족하다 보니 밋밋해 보이거나 차가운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컬러풀하고 볼륨감 있는 스카프가 딱 어울립니다. 풍성하게 묶어주거나 밝은 톤을 사용하면 체형이 좀 더 균형 있어 보이고 부드럽고 활기찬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체크 패턴이나 화려한 프린트가 들어간 스카프는 마른 체형을 훨씬 건강하고 생기 있게 만들어주죠. 마지막으로 키가 아담한 분들을 위한 팁입니다. 작은 체구에 너무 큰 스카프를 둘러버리면 오히려 체형이 더 작아 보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너무 과한 사이즈보다는 적당히 작은 스카프를 선택해주는 것이 좋아요. 목에 가볍게 두르거나 앞에 매듭을 지어 포인트를 주면 시선이 자연스럽게 분산되면서 아담한 체형이 단정하고 귀엽게 연출됩니다.
결국 체형별 스카프 활용의 핵심은 균형입니다. 통통한 체형은 시선을 분산시켜 슬림하게, 마른 체형은 볼륨과 컬러로 풍성하게, 아담한 체형은 작은 사이즈로 단정하게. 스카프 하나만 잘 선택해도 내 체형의 단점을 보완하고 장점을 한층 더 돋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거울 앞에서 한번 시도해보세요. 스카프가 단순한 액세서리가 아니라 내 몸을 가장 아름답게 보이게 하는 지혜로운 도구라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스카프를 매는 여러 가지 방법을 알아볼까요? 스카프는 단순히 목에 두르는 것만으로도 다양한 분위기를 낼 수 있습니다. 방법에 따라 단정해지기도 하고 또 자유롭고 개성 있는 느낌을 줄 수도 있죠. 대표적으로 다섯 가지 기본 스타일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드레이프 스타일입니다. 스카프를 길게 늘어뜨려 자연스럽게 흘러내리게 하는 방법인데요. 특별히 묶지 않아도 간단히 걸치는 것만으로 멋스러움이 살아납니다. 세로 라인이 강조되어 얼굴과 몸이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 간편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죠. 두 번째는 프렌치 노트입니다. 유럽 여성들이 즐겨 쓰는 매듭법으로 깔끔하면서도 우아한 인상을 줍니다. 스카프를 접어 고리를 만들고 끝을 끼워 넣으면 단정하게 고정되는데 비즈니스 미팅이나 격식 있는 자리에서 활용하면 품격 있는 분위기를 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숄 스타일입니다. 스카프를 어깨 위에 걸쳐 숄처럼 두르는 방법인데요. 단정한 블라우스나 원피스 위에 걸치면 드레스업한 듯 격식 있는 무드가 완성됩니다. 특히 실크 소재나 광택 있는 스카프를 활용하면 파티나 특별한 모임에서 한층 돋보이는 스타일이 됩니다. 네 번째는 루프 스타일입니다. 스카프를 반으로 접어 고리를 만든 뒤 목에 걸고 남은 끝을 고리 안으로 넣어주는 방식입니다. 실용적이면서도 보온 효과가 뛰어나 겨울철에 특히 많이 활용되죠. 또 캐주얼한 옷차림에도 잘 어울려서 실생활에서 가장 쉽게 응용할 수 있는 매는 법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벨트 스타일입니다. 스카프를 목이 아닌 허리에 둘러 벨트처럼 묶어주는 방법인데요. 심플한 원피스나 바지 위에 가볍게 묶어주면 트렌디하면서도 젊은 감각이 살아납니다. 특히 색감이 화려한 스카프일수록 포인트가 되어 전체적인 스타일의 활기를 불어넣어줍니다. 다섯 가지 기본법만 익혀도 스카프는 계절과 장소에 따라 전혀 다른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때로는 단정하게, 때로는 자유롭게, 또 때로는 개성있게. 스카프 하나로 하루의 기분과 분위기를 얼마든지 바꿀 수 있는 거죠. 단순한 액세서리가 아니라 계절의 분위기를 가장 잘 표현해주는 패션 아이템입니다. 옷차림은 같아도 어떤 색의 스카프를 두르느냐에 따라 계절감이 확 달라지죠. 그래서 계절마다 어울리는 컬러를 알고 활용하면 더욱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먼저 봄입니다. 봄은 꽃이 피고 따스한 햇살이 내려앉는 계절이죠.
이럴 때는 파스텔 톤의 부드러운 색감과 플로럴 패턴의 스카프가 제격입니다. 연한 핑크, 라일락, 민트 같은 색을 선택하면 산뜻하고 화사한 봄의 기운을 그대로 담을 수 있습니다. 특히 플로럴 패턴은 봄 분위기를 극대화하면서 얼굴빛까지 한층 환하게 밝혀줍니다. 여름은 시원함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더운 날씨 속에서는 화려한 색보다는 시원한 인상을 주는 화이트와 블루 계열이 잘 어울립니다. 깨끗한 하얀색 스카프는 청량감을 주고 푸른빛의 네이비나 하늘색은 바닷가의 시원한 바람을 연상시켜줍니다. 린넨이나 가벼운 실크 소재를 고르면 한층 더 산뜻한 여름 스타일이 완성되죠. 가을은 어떤가요? 낙엽이 물드는 계절답게 브라운과 버건디, 그리고 머스타드 같은 따뜻한 earth tone이 가장 잘 어울립니다. 단풍잎의 색을 닮은 이 컬러들은 깊이 있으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특히 가을 햇살 아래에서는 이 톤들이 자연스럽게 빛나면서 한층 감성적인 무드를 연출합니다. 마지막으로 겨울입니다. 차갑고 무게감 있는 계절에는 역시 진한 컬러가 어울립니다. 딥 그린, 네이비, 와인 컬러처럼 깊고 차분한 색은 겨울 패션에 무게를 더하고 따뜻한 인상을 줍니다. 코트 위에 이런 컬러의 스카프를 두르면 단조로운 겨울 패션의 생동감과 세련미가 살아나죠. 특히 와인 컬러는 연말 분위기와도 잘 맞아 축제 시즌의 포인트 아이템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결국 스카프 컬러 선택의 핵심은 계절의 기운과 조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봄에는 화사하게, 여름에는 시원하게, 가을에는 따뜻하게, 겨울에는 깊고 묵직하게. 이 작은 원칙만 기억해도 스카프 하나로 계절마다 전혀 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옷장 속 스카프를 꺼내보세요. 계절에 맞는 컬러로 목에 두르는 순간 거울 속 당신의 모습이 훨씬 더 세련되고 조화롭게 변해 있을 겁니다. 스카프는 단순히 따로 걸치는 장식이 아닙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의상과의 조화입니다. 아무리 멋진 스카프라도 옷과 어울리지 않으면 오히려 스타일을 해칠 수 있죠. 그래서 어떤 옷에 어떤 스카프를 매치하느냐가 세련된 스타일링의 핵심이 됩니다. 먼저 단색 원피스를 생각해 볼까요? 심플한 원피스에는 자칫 밋밋해 보일 수 있는데 이때 패턴 스카프가 포인트가 됩니다. 플로럴, 체크 혹은 기하학적인 무늬까지. 화려한 패턴이 단색 의상의 단조로움을 덮어주면서 전체적인 룩이 생동감 있게 살아납니다. 심플한 옷과 패턴 스카프는 가장 실패 없는 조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니트입니다. 니트 특유의 따뜻하고 포근한 질감에는 울 소재 스카프가 가장 잘 어울립니다. 울 스카프를 함께 매치하면 부드러운 질감이 서로 어울려 안정감 있는 겨울 패션이 완성되죠. 특히 루프 스타일로 목을 감싸주면 따뜻함과 실용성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여기에 톤 다운된 컬러를 사용하면 편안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낼 수 있습니다. 화이트 셔츠는 어떨까요? 화이트 셔츠는 그 자체로 깔끔하지만 조금 딱딱해 보일 때가 있죠. 이럴 때 실크 스카프를 매치하면 셔츠의 단정함에 우아함이 더해집니다. 실크 특유의 은은한 광택이 얼굴빛을 밝혀주고 셔츠 룩에 생기를 불어넣어줍니다. 특히 오피스 룩에서는 실크 스카프 하나만으로도 훨씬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tone on tone 스타일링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같은 톤의 색을 여러 가지로 매치하는 방법인데요. 예를 들어 베이지 원피스에 브라운 톤의 스카프, 그 위에 카멜 컬러 코트를 걸치면 자연스럽게 색이 이어지면서 성숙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납니다. Tone on tone은 과하지 않으면서도 전체적인 스타일을 한 단계 격상시켜주는 똑똑한 연출법입니다. 결국 스카프와 의상 매치의 비밀은 대조와 조화에 있습니다. 심플한 옷에는 화려한 스카프를, 질감 있는 옷에는 같은 무드의 스카프를, 단정한 셔츠에는 고급스러운 소재를, 그리고 같은 톤의 색을 연결해 전체적으로 하나의 그림처럼 완성하는 것. 이 작은 차이가 전체 이미지를 달라지게 합니다. 스카프를 단순히 두르는 것이 아니라 의상의 일부로 생각하는 순간 당신의 스타일은 훨씬 더 세련되고 완성도 있게 빛날 것입니다. 스카프 하면 떠오르는 유명 인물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스타일은 단순히 패션을 넘어 시대의 아이콘이 되었죠. 먼저 오드리 헵번을 떠올려 볼까요? 영화 티파니에서 아침을 속 블랙 드레스와 함께 연출한 스카프는 단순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스타일의 정석이었습니다. 그녀는 스카프를 화려하게 묶지 않았지만 오히려 그 심플함이 우아함을 배가시켰습니다. 작은 액세서리 하나가 어떻게 전체적인 이미지와 기품을 완성하는지를 보여준 대표적인 예죠. 다음은 그레이스 켈리입니다. 모나코 왕비로서 그녀의 스타일은 언제나 품위와 격조를 담고 있었습니다. 그레이스 켈리는 클래식한 셔츠에 스카프를 매치하는 걸 즐겼는데요. 그 모습은 단순히 옷차림을 넘어 왕족의 기품을 드러내는 상징과도 같았습니다. 스카프가 그녀에게는 권위와 우아함을 동시에 표현하는 수단이 된 셈입니다. 마지막으로 소피아 로렌을 빼놓을 수 없죠. 이탈리아 영화계의 전설인 그녀는 볼륨감 있는 스카프를 자주 활용했습니다. 풍성하게 감싸 올린 스카프는 그녀의 강렬한 이목구비와 함께 어우러져 우아하면서도 당당한 여성의 이미지를 완벽히 보여주었습니다. 스카프 하나만으로도 강렬한 아름다움을 어떻게 드러낼 수 있는지를 증명한 인물이었습니다.
이처럼 스카프는 단순한 천조각이 아닙니다. 오드리 헵번에게는 세련된 단순함을, 그레이스 켈리에게는 왕실의 품위를, 그리고 소피아 로렌에게는 강렬한 우아함을 상징했습니다. 결국 스카프는 단순히 목을 감싸는 액세서리가 아니라 자신의 정체성과 이미지를 표현하는 상징적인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이죠. 착용만큼이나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아무리 값비싼 스카프라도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금세 빛을 잃어버리죠. 먼저 실크 스카프입니다. 실크는 섬세한 소재라 반드시 손세탁을 권장합니다. 미지근한 물에 중성세제를 풀어 살살 흔들어 세탁한 뒤 햇볕이 아닌 그늘에서 자연 건조해야 색감과 윤기가 오래 유지됩니다. 울 소재 스카프는 또 다릅니다. 물에 오래 담그면 변형이 생기기 쉬우니 가급적 드라이클리닝을 권하고 집에서 관리할 때는 통풍이 잘 되는 곳에 걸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곰팡이나 눅눅한 냄새를 예방할 수 있죠. 또 하나 중요한 건 보관할 때 햇빛 노출을 피하는 것입니다. 스카프를 옷걸이에 걸어두거나 전용 상자에 보관할 때 직사광선을 오래 받으면 색상이 쉽게 바래버립니다. 특히 실크나 컬러감이 강한 제품은 빛에 민감하니 꼭 주의해야 합니다. 스카프는 작은 액세서리 같지만 관리만 잘해도 오랫동안 새 옷처럼 활용할 수 있는 소중한 패션 파트너입니다. 스카프 하나만 잘 활용해도 환절기 스타일링은 훨씬 세련돼집니다. 오늘부터 옷장 속 스카프를 꺼내보세요. 나만의 개성과 계절의 멋을 함께 입는 순간 스카프는 단순한 천조각이 아니라 당신의 하루를 빛내주는 가장 우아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스카프가 여러분의 가을을, 그리고 계절마다의 일상을 가장 아름답게 물들여줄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